지금 대법원 판결을 받고 지금 계약 종료라는 어제 그 문서 한 장 등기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지금 출근하지 않는 상태고요. 지금 제가 지금 벌금 500만 원으로서 이제 자격정지 5년간 이제 장애인 시설이나 사회복지시설을 이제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익제보자를 거리로 내몬 정부나 경주시에 이제 물어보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해서는 공익제보 어느 누가 하겠습니까? 앞으로 지금부터 공익제보 하려고 하는 여러 시설이나 어느 그 사회단체 모든 회사나 이런 사람들 전부 다 그 공익제보는 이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공익제보하면 똑같은 공범, 공익제보 보호조치 앞으로 없다라는 이 결론을 어제 4월 29일 날 대법원 판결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이제 공익제보는 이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런 다음에 또 이런 경우가 생긴다면 또 다시 공익제보는 할 것입니다. 공익제보자를 이렇게 거리로 내몬 경주시나 정부에게 저희는 모든 책임을 묻고자 합니다. 또 여러분들을 지금 저희들 이제 혜강행복한집에 저희들 동지 5분이 아직도 저희들 이제 법인의 눈치를 보면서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법인의 지금 전 원장의 지인들로 이사진이 다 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정상화가 될 것이며 앞으로 5년 뒤에 그 원장 부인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것입니다. 분명하게. 그것 또한 못 가도록 한번 저희들 끝까지 지켜봐 줘야 될 것 같습니다.